안녕하세요, 오니예요. 오늘도 어김없이 택배를 들고 왔습니다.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제가 또 귀여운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또 다른 귀여운 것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따라다란딴, 따라다라다란. 바로바로 펀 라켓입니다. 예! 이거를 무려 3개나 구매를 했습니다. 짠! 이거는 무슨 피규어? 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장난감이라고 해야 될지. 얘네는 어떻게 가지고 노는 장난감이냐면 여기 키가 있거든요. 이 키를 통해서 얘네들을 하나하나씩 열어서 안에 있는 제품들을 꺼내는 그런 장난감입니다. 보라색이 하나가 왔고 핑크색이 2개가 왔네요. 이것도 약간 랜덤이어가지고 중복이 안 됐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요렇게 앞에 있고요. 여기 옆에 세워두고 얘부터 해볼까요? 한번 뜯어볼게요. 엄청 기대가 돼요. 얘 안에 약간 키링 목걸이를 달 수 있는, 목걸이에다가 약간 참같이 달 수 있는 그런 걸로 되어 있던데 저는 에어팟에 귀여운 파츠? 귀여운 열쇠고리 개념으로 들고 다니려고 하거든요. 엄청 세요. 다시 가위를 꺼내서 짜라짜란짠 짜라짜라짜란. 일단 키가 있고요. 갑자기 이런 거에 왜 빠졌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게 너무 재밌고 하루 종일 이런 것만 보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사보고 싶어서 불러봤습니다. 자, 이렇게 까봤고요. 이거를 다시 떼서 아, 그냥 이렇게 됐구나. 이 키도 너무 귀여워요. 그 예전에 비밀 일기장? 그런데 꼽혀있던 것 같은 귀여운 키. 이 키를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 하트 모양을 찾아서 여기 꼽는 건가 봐요. 여기 있다. 보라색 문. 하트에 넣고 돌립니다. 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안에는 우와! 완전 귀여워. 이 안에는 이게 뭐죠? 소다캔 열쇠랑 이 열쇠로 되어 있는 소다캔. 이렇게 열면 열쇠가 나와요. 소다캔 열쇠고리랑 그리고 초밥참. 요렇게 귀엽다. 새우초밥이에요. 이거랑 두 개가 나왔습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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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리고 이걸로 여는 거예요. 이걸로 요렇게 해서 얘는 요런 모양 찾아볼게요. 이건 것 같아요. 열어서 짠! 이건 이렇게 열린다. 안에 있는 물품을 꺼내면 얘는 핑크 봉투에 들어가 있어요. 봉투도 너무 사랑스럽다. 우와! 아이스크림 열쇠랑 그리고 구두참 이렇게 두 개가 또 나왔고요. 그리고 이 아이스크림 열쇠로 얘는 음표 모양이에요. 음표 모양. 요걸로 음표 모양을 찾아서 요렇게 이렇게 넣고 돌립니다. 짜잔! 또 여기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꺼내볼게요. 어머. 꺼내볼게요. 얘는 다시 닫아주고. 완전 귀엽다. 또 파란 색깔. 이렇게 색깔이 봉투도 다 달라요. 여기 안에는 무엇이 들었냐면 로켓 열쇠랑 이렇게 로켓 열쇠랑 그리고 곰돌이 인형인가? 애기 곰돌이 인형인가? 애기 곰돌이 인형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열쇠로 다시 한번 찾아서 생각보다 안에 되게 많이 들어가 있네요. 요거를 찾아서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꺼내보면은 여기는 새로운 게 있어요. 요런 하트 보석함? 하트 모양의 통이 나왔는데요. 요거를 열어서 보면은 우와! 다이아몬드 열쇠가 나와요. 다이아몬드 열쇠. 이 열쇠를 또 모양을 찾아가지고 이건가 봐요. 요 위에 있는 거. 요 위에 있는 거를 떠서 탁 소리가 났어요. 짜자잔. 우와! 이렇게 거울도 있네요. 거울이 있고 약간 설명지, 그리고 끈. 아, 이게 목걸이에 다는 참인가 봐요. 이게 목걸이 끈이다. 목걸이 끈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이 참을 달아서 가지고 노는 건가 본데. 근데 진짜 웃긴 게 이 봉투 색깔이 다 달라요. 이것도 너무 귀엽다. 퐁신퐁신.
여기에는 이렇게 설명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참이 있는지 다 적혀 있어요. 체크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체크를 한번 나중에 해볼게요. 그리고 안에 하트가 또 있거든요. 이 하트 열어볼게요. 또 참이 있어요. 요 참. 이게 여기 보니까 퍼퓸이라고 적혀 있어요. 향이 난다는 것 같은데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뜯어서 안 뜯어지네. 잘라서 보면 아무 냄새 안 나요. 팝콘 이렇게 나왔습니다. 짠! 첫 번째로 나온 아이들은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 이거 나중에 보석함으로 써도 되겠다. 그냥 제 개인적인 보석함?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들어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갈게요. 두 번째는 보라색. 보라색 가보겠습니다. 색깔이 다르니까 당연히 중복은 아니겠죠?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너무 재밌다. 이런 컨텐츠를 해볼까 봐요. 너무 재밌어요. 취향 저격? <laughs> 짠! 두 번째 보라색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치워버리고 보라색 오픈 해볼게요. 얘는 파란 색깔 열쇠고리가 나왔고 얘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기본적으로 다 하트인가 봐요. 이게 다른 데는 안 열리나? 이거는 마스터키입니다. 이거는 하트 그림 그려져 있는 거 다 되는 것 같아요. 하트에 넣어서 돌려보겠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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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뭐지? 잠시만요. 아, 얘는 수트케이스. 캐리어 같은 수트케이스인가 봐요. 수트케이스 열쇠랑 그리고 이게 뭐죠? 이게 아, 마시멜로 참이랑 이 수트케이스로 열쇠를 열어보면 짠! <laughs> 또 핑크색 봉지에 파인애플 열쇠랑 얘는 puppy, 강아지 참이 나왔습니다. 이 파인애플 열쇠로 여기 별표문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어보면 짠! 우와! 이렇게 오! 눈사람 열쇠랑 캔디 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눈사람 열쇠로 요렇게 눈사람 열쇠로 문을 열면, 아, 근데 이거 너무 재밌지 않아요? 이렇게 열쇠 하나씩 들어가 있어서 하나하나씩 열어볼 수 있는 그런 재밌는 장난감입니다. 여기 안에 또 하트, 보라색 하트 가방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를 열면 또 열쇠가 나오겠죠? 짠! 이번에는 핑크 색깔 다이아몬드 열쇠. 핑크 색깔 다이아몬드 열쇠가 나왔습니다. 이거를 여기 맨 위에 있는 요거를 열어보면 짠! 또 다시 카탈로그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 요거는 좀 짧은 거 같은데 이거 팔찌줄인가봐요. 팔찌줄 하나랑 그리고 얘는 원래 있었던 건가? 아까는 없었는데 지금 이게 나왔어요. 얘는 뭐냐면 우와! Ultra rare. Ultra rare의 하트입니다. 하트. 요거 하트입니다. 요게 나왔거든요. 오! 하트 참. 여기에 보면 이 하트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합치면 어떻게 합치지? 뭐라고요? 합쳐지는 건가? 합쳐지는 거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잘 안 합쳐져요. 잘 안 합쳐지는데 BFF라고 적혀 있거든요. 베스트 프렌드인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하트가 또 나왔습니다. 레어템. 오, 좋은데요? 그리고 여기 안에 하트 열어볼게요. 이 하트에는 오! 향이 나는 장미가 나왔습니다. 이 장미는 냄새가 거의 안 나요. 근데 장미 향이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여튼 장미참이 나왔습니다. 장미참. 두 번째 것도 끝났고, 그리고 마지막, 제발 중복만 아니어라. 이 색깔이 똑같으니까 약간 조금 걱정이 되는데, 뜯어서, 어머, 우와. 뜯어서 이 열쇠로 뜯어볼게요. 하트부터 열고, 좀 다른가? 부터 열면, 중복 아닌가 봐요.
고양이 열쇠랑 얘는 플라밍고 참이랑 나왔습니다.
요거를 고양이 열쇠로
이거를 열면
짠! 핑크! 여기에는
우와! 딸기! 딸기 열쇠
랑 케이크!
케이크 참이 나왔어요. 진짜 이쁜 거 되게 많이 나온다.
딸기 열쇠를 여기 있다. 초록색
문
열어서 보면은 오!
커피! 커피 참이랑 커피
열쇠랑 우와! 이거 이쁘다. 반지.
다이아몬드 반지 참.
그리고 이 커피 열쇠로 눌러서 여기 보라색 하트 열어보면 짠! 또 열쇠가 나오죠?
이렇게 열쇠가 나오면 이것도 열어보면 오! 파란 색깔, 녹색 다이아몬드 열쇠.
이거를 여기 맨 위에 열어보면 짜자잔! 카탈로그 빼고
여기도 두 개 있다. 이게 지금 이게 나왔나봐요. 예. 오! 아까는 은색이었는데 금색 팔찌 나왔고, 그리고 연필인데 반짝거려요. 이거 뭐지? 아, 레어템이네요. 반짝반짝거리는 레어템 연필 여기 나왔습니다. 이거를 잘라서 아, 너무 귀엽다. 연필 나왔고요. 그리고 이 하트를 열어서 향수. 이것도 향기가 나는 향수. 이렇게 나왔습니다. 얘도 냄새가 나려나?
냄새 안 나요. 냄새 안 나는 향수. <laughs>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다 열어봤는데 근데 워낙에 이 보관함이 너무 이뻐가지고 진짜 액세서리를 넣어서 다녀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너무 귀여워요. 체크를 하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나왔는데요. 체크 한번 같이 해볼게요. 여기 열쇠부터 소다 첫 번째 나왔었고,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그리고 로켓도 나왔었고, 수트케이스도 나왔었고, 그리고 파인애플도 나왔고, 그 다음에 눈사람, 그리고 고양이, 그리고 스트로베리, 그리고 커피, 그리고 이게 끝이네요. 이렇게 나왔고, 이 공룡도 가지고 싶다. 이 공룡이랑 선인장이랑 핫도그, 아이스크림, 그리고 이 샌드위치 이런 것도 되게 이쁠 것 같은데 몇 개 더 사고 싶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울트라 레어에서 베스트 프렌드 나왔고요. 그리고 없는 것 같아요. 저게도 귀엽겠다. 아, 병아리. 그리고 아까 퍼퓸에서 팝콘 나왔었고, 장미 나왔었고, 그 다음에 여기 향수병 여기 나왔습니다. 그리고 열쇠도 세 가지가 나왔는데 파란 색깔이랑 에메랄드 색깔이랑 여기 핑크 색깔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네요. 그리고 열쇠도 있네. 열쇠도 색깔이 이거 두 개는 똑같은 색깔이죠? 똑같은 색깔 핑크색 두 개랑 파란색 하나, 핑크색 두 개랑 파란색 하나. 아, 얘도 색깔이 여러 개가 있나? 보라색하고 그 초록색도 있네. 아, 보라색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거랑 그리고 아, 이게 열쇠가 있나봐요. 열쇠.
아, 이게 리미티드 에디션이구나. 이 다 열 수 있는 열쇠인가? 아, 궁금하다. 이건 하나도 없었네요. 그리고 뒤에 보면 아, 참이 나와요. 이렇게 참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체크 한번 해보면 위에 초밥 나왔었고, 그 다음에 힐 나왔었고, 그 다음에 베이비 베어, 그리고 마시멜로 나왔었고, 그 다음에 puppy 강아지 나왔었고, 사탕도 나왔었고, 그 다음에 플라밍고도 나왔고, 그 다음에 레인보우 케이크도 나왔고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링도 나왔다. 그리고 여기 반짝이 아이템, 여기 연필 나왔었고, 없네요. 아, 근데 여기 보면 참이 이 도넛도 되게 예쁠 것 같고 햄버거도 예쁠 것 같고, elephant를 갖고 싶은데 이게 없네. 그리고 이 티아라도 예쁘다. 그리고 테니스 라켓도 있다. 그리고 이거 콤팩트, 그리고 요거 보물상자, 이런 것도 다 이쁘겠네요. 없는 게 꽤 많네요. 생각보다. 약간 중복은 안 되었지만 다른 예쁜 게 더 많다. 그래서 더 사야 될지 안 사야 될지 고민을 해봐야 되겠다. 그런 느낌스입니다. 저는 이거를 어떻게 활용할 거냐면 제 에어팟이 있습니다. 이 에어팟에 요 끈이 금색이니까 일단 이 금색 끈으로 파츠를 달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달면 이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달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의 펀라켓 박스를 열어보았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다른 박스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